출애굽기 삼십삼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 아니로 너희 가운데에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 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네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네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네 손을 덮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축복은 또 가장 행복한 것은, 가장 소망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지금까지 신앙생활에 오시면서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계시고 늘 나의 안에 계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인도하신다. 그 믿음 때문에 오늘 또 주님전에 나와서 기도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건물은 있고 사람은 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 건물이, 그 장소가 잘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출애굽기 삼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 정말 엄청난 말씀을 하십니다. 차라리 여기서 다 죽어야지, 차라리 죽는 것이 낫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하십니까? 무슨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여기까지 인도해 놓고, 아니 그거 금송아지 하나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그토록 그렇게 화를 내시고 그토록 어, 그렇게까지 말씀하실 이유가 있겠는가 생각해 볼 말씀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을 몰라서 그러시는지, 아예 전혀 그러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 잘 할 줄 알고 그렇게 하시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이건 아닙니다. 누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laughs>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불러내실 때는 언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금송아지 하나 만들어서 그렇게 했다고 그렇게까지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삼십삼 장 시작할 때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십니다. 사자를 내 앞서 보낼 테니까 그냥 그까지 가라고. 그러면서 나는 가지 않겠다고. 모세가 여기 이 말씀 들으면서 모세의 반응이 참 중요한 모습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어떤 상황적으로, 어떤 역경적으로, 어떤 시련적으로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떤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가, 그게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모세의 반응을 통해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받아야 됩니다. 모세가 사실 삼십이 장에 그 금송아지 만드는 장면을 보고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면서 받은 그 말씀을 들고 내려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던져버렸어요. 다 깨뜨려버렸습니다. 그 뜻은 언약이 파괴됐다는 그 뜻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친히 만들어주신 그 십계명을 들고 내려와서 그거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깨뜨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너무 화가 나서 도저히 그 참을 수가 없어서 그것을 던져버리고 깨뜨려버리고, 그리고 그 금송아지를 다 녹여가지고 물에 타서 다 백성들이 마시게 했습니다. 또 그 정도 끝나지 않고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한 삼천 명 이상을 죽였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도저히 이룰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기적을 경험하고 표적을 경험하고 그렇게 은혜를 받았으면 있을 수도 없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몇 번이나 중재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백성들을 이렇게 불러내시는데 이렇게 여기 광야에 죽이시면 다른 나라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광야에서 다 죽이게 만드시려고, 아니 애굽에서 죽일 자리가 없어서 이 광야까지 불러내어서 이렇게 죽이게 하십니까? 도저히 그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돌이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구의 중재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래, 내가 사자를 보낼 테니까 널 가라고 그 말씀을 듣습니다. 그럴 때에 모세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함께 가셔야 됩니다. 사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함께 계셔야 됩니다. 본질의 문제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타나는 현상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모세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도 아니고 하나님만, 이 하나님만이라는 신앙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다른 어떤 은혜도 중요하고 축복도 중요하지만 축복보다 더 중요한 것, 나타나는 현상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만이 중요합니다. 이 신앙이 우리 삶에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소리를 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목이 곧은 백성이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하면 내가 어느, 어느 순간에 다 죽을지 모르니까 나는 너와 함께 가지 않겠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여기 말씀 보면 사 절을 보면 그 말씀을 듣고 모든 단장을 제하였다 그랬어요. 이 단장이라는 것은 아마도 이 말씀을 유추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애굽 사람들한테 받은 그 모든 것, 장신구들입니다. 이 장신구를 이 광야 생활하면서 여기까지 오면서 다 걸쳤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리고 그 장신구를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은 하나님부터 진노하심을 확인했습니다. 하나님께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고 하니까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장신구를 다, 다 내려놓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호렙산에서 장신구를 다 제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보면 오늘 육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이 말씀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모습이 어떤 것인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 모습을 정결케 하고 성결케 하고 단장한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더 귀한 것, 순결하고 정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여전히 서면서도 그들은 화려하게 장신구를 취하면서 그렇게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이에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장신구를 떼어냈다는 것은 다시는 금송아지나 이것을 가지고 만들지 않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모세는 거기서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모세가 취한 행동이 진 밖에다가 회막을 하나 만듭니다. 이 회막이 뭐냐면 장막과 비슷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삼십일 장, 삼십이 장에 나타나듯이 성막에 대해서 말씀을 쭉 하시고 계속 뭐 설계를 말씀하셨습니다. 네, 성막을 만들기 전에 한 모습입니다. 이 회막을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진 안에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다시 함께하게 않겠다는 그 말씀을 듣고 모세가 진 밖에다가 이 회막을 만들어 가지고 들어가서 기도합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모든 사람들이 이 회막을 바라보면서 모세가 들어가서 거기서 구름 기둥이 내려와서 만나는 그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장막에서 그 회막을 바라보면서 함께 예배를 드렸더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 만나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 안에서 자는 것이 아니라 외면한 것이 아니라 그들도 함께 그들의 장막에서 이 회막을 바라보면서 함께 예배를 드렸다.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느 자리든지 이 회막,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향해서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고 지나고 출애굽 지나고 그 다음 사사시대를 지나가지고 왕국시대를 지나서 분열왕국시대 지나가지고 포로시대 때에 그 장면을 보면 다니엘이 성전을 향해서 하루 세 차례 기도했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실 이 역사가 이때부터 사실 시작되는 것입니다. 회막이라는 것은 오늘 말한 성막 전의 모습이지만 사실 오늘 교회 같은 모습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자리를 향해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그 장면을 바라보면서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그것이 무슨 뜻입니까? 성전 중심의 신앙입니다. 성전 중심의 신앙이 왜 중요하냐? 그것은 하나님 임재를 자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오늘날 이 교회를 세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공식적으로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물론 우리 가정에서 우리 삶의 터에서 하나님 만나주십니다. 그러나 교회를 세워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날을 정해서 시간을 정해서 만나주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끝나지 않고 언제나 이 자리는 하나님께서 머무는 자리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자리다. 그냥 한순간만 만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언제나 이 성막을 통해서 회막을 통해서 하나님 임재하고 계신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막을 회막을 바라보면서 늘 기도하는 그 모습.
오늘날 말하면 교회를 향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습. 왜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 성막, 회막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모습. 이게 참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교훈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조금 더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까지는 되지 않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징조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말씀만 하지 마시고 실제적으로 올라가겠다, 함께 가겠다, 이 말씀만 하지 마시고 실제적으로 사건까지 보여달라고, 보여달라고, 영광을 보여달라고 말씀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직접 만나면, 보여주면 너가 죽을 테니까 내가 등이라도 보여주겠다. 그 말씀에서 마지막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이 말씀이 나타납니다. 근데 모세가 왜 이토록 하나님 말씀해 주셔도 감사합니다 하지 않고 사자를 보내주신 분에도 감사합니다라고 그게 끝나지 않고 회막을 따로 지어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예배드리는 모습까지 보여주시고 그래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 정광을 보여주시고 실제적으로 함께 하신 사인을 보여달라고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다른 어떤 것도 소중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축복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려고 교훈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보면 우리는 생각됩니다. 우리가 어떤 환난을 당하고 어떤 역경을 당할 때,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그 말씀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지도자로 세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 모세의 모습을 필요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쓰이는 거 다 헛된 것입니다. 아무리 건물이 있고 아무리 여러 가지 여건이 있다 할지라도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임재하지 않는다면 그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주신 교훈인 것입니다. 나타낸 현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신앙. 그럴 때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세운 지도자를 통해서 하나님 축복하십니다. 사실 금송아지 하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려고 하셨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이토록 하나님은 기다리셨습니까?
그것은 모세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지도자로 앞으로 해야 될, 앞으로 사십 년간의 그 인도하는 과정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의 훈련의 과정입니다. 모세가 이 어려울 때, 이 힘들 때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은 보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보십니다. 과연 믿음의 성도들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것인가? 어떤 자세로 하나님을, 하나님께 나오는 것인가? 그것을 유심히 보십니다. 왜 보시는 겁니까? 왜 우리를 이렇게 세우신 것입니까? 왜 우리를 직분을 주시고 이렇게 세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앞으로 닥칠, 앞으로 이루어질 상황은 지금보다 앞으로 다가올 상황이 더 큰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 금송아지 사건, 이것보다 더 앞으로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보다 더 엄청난 일을 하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그럼 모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행동을 취할 것인가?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믿음을 쓸 것인가? 그것을 하나님은 모세를 훈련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삶의 자리에 때로는 교회적으로, 가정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아니, 지금보다도, 지금까지 겪은 것보다 어쩌면 더 어려움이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긴장의 끈을 놓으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더 긴장하시고, 더 하나님 앞에 매달리시고, 더 하나님께 엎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 사인 보내주시지 않까지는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그 믿음의 기도의 모습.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교회를 살리고, 하나님만이 우리 가정을 살리고, 하나님만이 나를 살린다는 그 한 가지 절대적인 신앙. 그 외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그런 절대적인 하나님 믿는 믿음의 신앙. 그 신앙을 가질 때에 하나님은 다음 장면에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삼십사 장에 다시 한번 말씀을 주신 장면입니다. 보세요. 만약에 그냥 앞서가라 하고 모세가 그냥 그렇게 예 가겠습니다 올라갔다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말씀이 없습니다. 그냥 하나의 사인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토록 하나님께 엎드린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 십계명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다시 받아야 되겠다는 절대적인 어떤 마음, 그리고 이 십계명을 통해서 다시 성막을 다시 지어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자 하는 이 마음, 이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축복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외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만이, 그리고 하나님 주신 말씀, 이 말씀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